자, 13번을 볼게요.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를 넣고 시간이 지난 후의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. 질산은 AgNO3가 있고 구리가 있어요. 구리는 무슨 색깔이라고 했더라? 붉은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금속의 반응성으로 따졌을 때 나중에 원래 이온화 경향 순서라고 해서 칼칼라마 아라천리주나 수구수은 백금금이라는 애가 있거든. 그거는 이제 당장 외우라고 하니까 좀 이따 외우라고 할 거야. 어찌됐건 외워놓고 시작하던 나중에 외우던, 왜냐면 그럼 선생님 어떤 애들 물어봐. 누가 반응성이 크고 누가 반응성이 작아요? 라고 얘기하는데, 자, 일단 반응성을 보자. 자, 단순하게 문제의 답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은하고 구리로 봤을 때 얘가 커요, 얘가 작아요 라는 말의 뜻은 반응성이 크다는 건 전자를 잃어버린다는 뜻이고 작다라는 건 전자를 얻는다는 뜻이에요. 그러면 여기에 있던 전자가 어떻게 돼? 일로 이동해 가면서 얘가 Cu2 플러스인 푸른색을 띠게 되어지고요. 요 아이가 두 개가 있어서 두 개의 은으로서 전자 얻고 두 개의 NO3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남는 건 요거, 요거, 요거여서 얘가 어떻게 돼? CuNO3 2가 되어지고 두 개의 은으로서 되어지므로 얘는 전자를 얻었잖아. 전자 얻었으니까 환원 반응이 되어지는 거고 얘는 산화 반응이 되어지는 것이죠. 답에서 반응이 진행에 따라 수용의 색변화 양상과 그 까닭을 쓰세요는 처음에는 반응 전에는, 반응하기 전에는, 반응 전에는 얘에 의해서 붉은색을 띠고 있다가 산화 반응을 거치면서 구리 이온의 수가 증가함으로 하면서 얘는 푸른색으로 푸른색이 진해진다. 뭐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굳이 문장까지 다 필요 없어. 그냥 키워드. 나만 더워? 나이 먹으면 몸에 열이 많아. 자, 반응 전에는 산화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키워드가 되어진다라는 거. 산화되는 물질과 산화되는 거 여기 눈 있으면 보세요. 전자를 잃어서 얘가, 전자를 얻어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. 어려운 거는. 근데 여기 좀 봐라. 한 번만 다시 해볼게. 또 누굴 할 거냐면, 자, 비교를 해볼게요. CuSO4 황산구리가 있고요. 아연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잘 봐. 여기서 구리는 무슨 반응했죠? 산화 반응했잖아. 그런데 여기서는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두 개의 전자를 잃으면서 Zn 2 플러스가 되어서 얘가 전자를 잃어서 산화 반응을 하고요.
얘가 Cu2 플러스의 SO4 2 마이너스 요 아이가 이번엔 구리 이온이 전자를 얻어서 구리로 석출되어지고 얘는 반응하지 않고 남아버려서 얘는 전자를 얻어요. 그래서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얘는 환원 반응을 합니다. 어라? 여기 봐라. 특이한 게 있어. 구리가 똑같은 구리인데 여기서는 산화 반응하고 여기서는 또 환원 반응도 해. 이랬다 저랬다 하는 애야. 가 아니야. 자, 여기서 이제 그러면 이 금속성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고 한다면 일단 답은 구했고 다시 한번 끊고.